무슨 작물 재배하세요?
아, 제 표고버섯 재배하고 있어요.
아, 농장 이름은요?
농장 이름은 송이향버섯마을이라고 하고 있어요.
표고버섯을 재배해서 생으로만 파시는 건가요?
저 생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조금 저희들이 소규모로 슬라이스도 해서 팔고 말리기도 하고 또 가루도 방앗간에 가서 하는데 그거는 저희들이 아직까지 그만큼 허가가 안 나서 소규모로 조금 원하시는 분한테는 판매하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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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표고버섯하고 그 말린 거하고 가루도 이제 앞으로는 하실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어, 음, 지금 농장이 음성에 있는 거죠?
네, 엄청 생극에 있어요.
어, 그러면 주문은 어떤 식으로 받으시는 거예요?
저희들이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는 가락동 그 완전 개통출하 형태로 시작을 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한 90%만 지금 가락동, 서울 가락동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예,
10%는 이제 소매, 지인들 통한 소매나 이제 소개로 받아서 하는 한 그 10% 저희들이 1년에 보통 15,000kg 정도.
예, 예.
그러니까는 한 10톤에서 4톤, 5톤 뭐 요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그 10% 정도는 소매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는 그 비율을 늘리실 생각이신 거죠?
지금 작년에 두 동을 늘려가지고 비율이 좀 늘어났고요. 앞으로 이제 조금 더. 근데 지금 저희들이 4년 전에 귀농을 했고요.
예.
지금은 다들 표고버섯이 아주 <laughs> 귀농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거더라고요. 그냥 뭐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그리고 뭐 네네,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고추나 뭐 이렇게 땡볕에서 하지 않고 그래서 귀농자들이 거의 다 뭐 정년퇴임을 하거나 뭐 그 우리가 연세 드셔서 귀농을 하게 되니까 아주 그게 적합한 거라 그래서 네네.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아, 재배 환경이. 어, 아, 그죠. 아, 버섯사가 그렇군요, 진짜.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예, 외국인 근로자들도 그래요.
아,
선호하는.
어, 음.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그거는 이제 고려 중이에요. 동수 늘리는 거는. 네.
아, 알겠습니다.
네.